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준비 완료. 인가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에이, 깜짝 좋은 일인가?
어이, 고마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그렇게 하죠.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동기를 작동시켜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네네. 뭐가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낙하기가 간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저는 용암이 수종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25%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직 75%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시키면 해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네, 좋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투투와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에이, 깜짝이야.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급 배달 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알아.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 좋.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뭔 일 있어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자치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들 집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예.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안 좋은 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드라이브나 좀 할까.
네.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아, 저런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하세요.
낙하기를 받으라고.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화학랩이잖아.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도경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예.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해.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몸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듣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치 준비 완료.
강력한 지진 활동이 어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망령 전투기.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용암 물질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뭔 일 있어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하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드라이브나 좀 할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몸이 근질근질. 뭐라고요? 말씀. 목표.
좌표를 보내.
뭘 날려? 잘 못 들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뭐라고요?
뭔 일 있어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출동이다! 듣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조일레이 주점에서 할 이야기거리가 늘었.